네, 이렇게 터치 패널로 제어할 수도 있고 혹은 스마트폰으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제어기에 들어가서 연동을 하시면 똑같은 화면을 받아볼 수가 있죠. 보시면 해당 제어기가 동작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 시스템 개발 전문 업체입니다. 이렇게 같이 터치패널 구성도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자동 모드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모드 돌리기 위해 세팅에서 가상 무저 센서 데이터를 만들고 되고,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과도 연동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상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고, 가상 신호를 받은 장치는 자동으로 동작되게 됩니다. 그리고 현황 자체가 터치 패널에 표기되고 프로그램상에서도 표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있는 것을 사진, CCTV를 통해서 데이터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격으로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네, 가능도 하고 모터의 속도도 다음과 같이 제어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시스템 개발이 필요하실 경우 연락 주시면 됩니다.